가자!
어, 위로 딱 던져 눈다. 딱 생각해봐봐. 쫙 눈다. 그렇지.
아, 야야야야, 괜찮아. 아, 괜찮다니까.
너는 가만히 있어도 멋있어. 아유, 우리 상욱이 이뻐라.
없어, 없어.
고기들이 안 무네.
그럼 목욕탕 가서 던질까?
오빠도 입질 없어요?
네, 없어.
와, 물었다, 물었다.
자, 히트!
와.
김동현.
물었다, 물었다. 오우, 쎄. 오오오오. 떨지, 떨지.
김동현 히트.
김동현이야 또?
와.
경규와 동현 이에프씨 팀이 일 위로 올라섭니다.
착하게 살자, 착하게 살자, 착하게 살자. 이렇게 좀.
성훈이 히트! 우후!
히트, 성훈 히트.
야, 야, 이거, 이거.
히트, 히트, 승현 히트.
히트! 한승연이요. 드디어 냅니다. 한승연 드디어 냅니다.
잠깐만, 이러면 점수가
라스트 십 분 스파트!
내 실력을 의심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이제 자랑하기도 귀찮아. 그냥 할래.
오케이! 다 덤벼!
한 마리만 보자, 한 마리만.
화이팅, 화이팅!